시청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모터스 박선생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티볼리 엘엑스 최고급형입니다. 일 차로 성능장 검수부터 주행 테스트, 고속과 저속을 달리는 것은 물론 커브길, 방지턱 등을 주행해보며 하체 소음, 엔진, 미션 등 점검해줍니다. 이 차 검수로 카센터에 입고하였습니다. 먼저 엔진룸 확인부터 시작으로 리프트를 띄워 하부 검수를 진행했으며 보시는 바와 같이 부식은 크게 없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누유 점검 중 헤드 쪽에 누유가 확인되어 헤드 커버 가스켓을 교체 작업하였으며 현재는 누유가 없는 상태입니다. 타이어 라이닝, 공기압도 확인했습니다. 오늘 가져온 티볼리는 제일 높은 등급인 엘엑스 등급으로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가 기본으로 들어가고 전 후방 감지 센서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소형 SUV 중 젊은 층, 여성분들에게 인기 많은 차량이지만 블랙 색상의 티볼리는 남녀, 나이 구분 없이 괜찮다고 생각이 드네요. 앞뒤, 양옆 전체적으로 외관을 보시면 큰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상태랍니다. 십팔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이 들어가고 트레드는 앞뒤 삼십 퍼센트, 패드는 앞 팔십 퍼센트 뒤 오십 퍼센트 남은 상태입니다. 엔진 상태 좋습니다. 차량 소개를 간단히 해드리겠습니다. 십오 년식 약 십일만 킬로미터를 주행했으며 가솔린 차량, 등급은 엘엑스 최고급형으로 사고는 뒤쪽, 금액은 육백팔십만 원입니다. 누유, 렌트 이력 없으니 자세한 내용은 성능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내는 전면 대시보드 부착물 흔적 없이 깨끗하고 운전석도 키로수 대비 깔끔하며 시트 눌림 크게 없고 찢어진 곳 없으며 뒷좌석은 최상급 컨디션이라고 할 만큼 시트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트렁크도 사용감이 거의 없고 육 대 사 폴딩도 가능하여 짐 적재도 충분하답니다. 블루투스, 크루즈 컨트롤이 장착되어 있고 버튼 시동, 스마트키, 열선 핸들, 전방감지, 주행 모드, 헤드램프 각도 조절, 하이패스 룸미러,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전좌석 열선 시트, 선루프도 잘 작동이 되며 에어컨도 잘 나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신차가 이천사백오십만 원인 티볼리를 육백팔십만 원에 소개드리고 있으며 타시기 불편함 없는 최고 등급이라 소형 에스유브이를 첫 차로 생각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대한모터스 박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